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5절로 14절 말씀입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앞선 본문의 내용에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누가 더 큰 자인가를 논쟁하고 있을 때 각자가 자신을 크게 어필할 수 있던 가장 중요한 핵심에는 누가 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과 섬김의 정도가 크고 특별한가에 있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그들의 가장 소중한 가치의 기준점으로 두었기에 예수님에 대한 자신들의 입장과 태도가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신 예수님께 가장 인정받는 큰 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때문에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로 답해 주신 것입니다. 첫 번째가 큰 자가 되려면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섬기는 것과 똑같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장 높은 위치에 예수님을 두었던 제자들에게 가장 높은 위치를 예수님이 아니라 당시에 가장 낮은 위치에 있던 어린아이를 가장 높은 위치에 기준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 태도가 가장 낮은 자를 대하는 태도가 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갑자기 당황스러워졌습니다. 가치의 기준점이 예수님으로부터 어린 아이로 바뀌고 또 가치의 기준점이 예수님으로부터 어린아이로 바뀌고 나니 자신들이 그동안 생각했던 중요함의 가치에 큰 혼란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가장 높은 위치에 계신 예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는 것을 최고의 가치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장 낮은 자였던 아이들을 대했던 그 행동들이 바로 예수님을 섬겼던 마음이요 태도였다고 말씀하시니 그동안 자신들이 생각했던 가치 기준들과 행동들이 완전히 무너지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 기준을 이해하려면 먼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기존의 가치 기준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어린아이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설명하기에 가장 적합한 대상이었습니다. 5절에 보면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지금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히 어린아이를 어떻게 대하여야 하는가에 대한 태도의 문제를 다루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 기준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 기준점으로 어린아이를 제시하시며 말씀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당시 소자라 일컫던 작은 자들은 사회적으로 관심과 인정을 받지 못하던 어린아이와 과부, 가난한 자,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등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생각 속에 가난한 것과 병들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졌고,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율법의 말씀대로 온전히 살지 못해 하나님께 저주받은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오히려 저들은 긍휼의 대상이 되지 못했고 정죄와 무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어린아이의 경우는 조금 달랐지만 율법의 말씀을 잘 모른다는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에서 제외된 자라는 인식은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만약 이렇게 어린아이들을 소자로 대하고 있던 제자들의 가치 기준과 태도를 그동안 제자들이 예수님을 맞이하며 섬겼던 모습과 태도로 예수님이 기억하고 있다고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제자들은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큰 자로 서로가 어필할 수 있을까요? 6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극단적인 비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아이에게 두 가지의 아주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면 어떤 상황이 그래도 나을까요?
첫째로 잘못된 신앙의 지식을 가진 지도자를 만나서 하나님 나라의 가장 소중한 가치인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배우지 못하고 구원의 복음을 제대로 듣지 못해 결국 실족하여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과, 두 번째로 우연히 큰 연자 맷돌이 자신의 목에 걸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상황이 아이에게 온다면 어떤 상황이 어린아이에게 더 나은 상황이 될까요? 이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은 육신적으로 사고를 당하는 상황이 차라리 영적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상황보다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큰 자는 율법의 수준과 비례하다고 여겨졌기 때문에 큰 자가 작은 자를 상대할 때면 언제나 율법의 수준이 높은 것이 상대에게 드러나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아이들에게는 제일 처음으로 배우는 신앙의 지식이 참으로 중요한데 그러한 아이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의 지식을 가르쳐 주지는 못할 망정 하나님 나라의 가장 소중한 가치의 기준으로 복음이 아닌 자신의 율법의 의를 가르쳐서 결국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자가 되게 한다면 차라리 그 어린아이에게는 그 목에 연자 맷돌이 걸려져서 물에 빠져지는 것이 낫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보다 우선시되는 지식과 축복은 없는 것입니다. 다음 9절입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수님께서는 좀 더 극단적인 비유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당시에 사회적으로 큰 자들이라 여겨졌던 사람들에게 작은 자들의 모습은 멸시의 대상이었습니다. 병든 자나 불구자의 모습은 결코 생각하기도 싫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모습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혹시 저들을 가까이 하였다가 자신도 부정한 자가 될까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른 관점으로 저들을 보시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 기준을 좀 더 명확하게 설명하여 주십니다. 만약에 나의 보는 눈이 저들을 향한 하나님의 의로움을 볼 수 없어 저들을 무시하거나 주님이 병든 자들을 향하여 손을 내밀어 주셨듯이 나의 손이 그 긍휼의 손길을 내밀지 못한다면, 또한 주님이 지극히 작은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저들에게 가까이 가셨듯이 나의 발이 저들을 향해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고 오히려 저들을 정죄하고 멀리하고 있다면 차라리 내가 경멸하고 가까이 하기조차 싫어했던 그런 불구자의 모습이 되는 것이 더 낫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내가 비록 불구자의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하나님께 도움의 손길을 구할 수 있고 유일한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만 있다면 그 모습이 훨씬 더 소망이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12절로 14절에 보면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 7, 12, 40, 50, 100 등이라는 이 숫자는 의미 있는 온전한 숫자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죠. 럭키 세븐, 그 다음에 죽을 사, 이런 식으로 숫자에는 나름대로 그 종교적이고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그 배경이 의미 있게 담겨져 있는 숫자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성경적으로 또 율법적으로 그렇게 담겨져 있는 의미 있는 숫자들이 있습니다. 그 숫자들 안에는 단순히 수의 많고 적음만이 아닌 그 숫자가 그렇게 채워져야 하는 완전함의 의미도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 사회에서 100에서 하나가 빠졌다는 것을 100마리 중에서 한 마리 정도는 잃어버려도 괜찮다고 여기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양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소중한 가축이기 때문에 그 소중한 가치를 온전한 숫자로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래서 특별히 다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101마리 중에서 한 마리가 없는 것과 100마리에서 한 마리가 없는 것은 그래서 분명히 다른 의미를 갖게 하는 것입니다. 잃은 양 한 마리 때문에 99마리의 가축들이 의미가 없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온전함이 무너진 숫자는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101마리에서 한 마리가 없어지는 개념과 100마리에서 한 마리가 없어지는 개념은 근본적으로 다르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소중한 가치와 비밀 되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온전하심을 채우는 마지막 퍼즐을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소자라고 여겨지는 어린 아이 하나를 통하여 완성되어진다고 하십니다.
만약에 예수님 말씀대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하나님 나라의 가장 소중한 가치로 보지 못한다면 천국에서 크고 작다는 것을 논하기는커녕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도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린아이 하나는 단순히 그냥 한 명의 존재감 없는 어린아이가 하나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가치, 하나님의 온전한 거룩하심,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온전히 이루는 그 마지막 퍼즐이 바로 소자, 세상에서 지극히 낮다고 하는 그 소자. 그 중에 예수님은 오늘 어린 아이를 비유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어린아이의 그 가치의 비밀 속에 바로 하나님의 온전함과 거룩하심의 가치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아무리 아이들이 숫자에도 들지 않는 작은 자라 말한다고 해도 어떻게 우리 자녀들을 가축인 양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죠. 또 그렇다고 생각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우리의 생각을 가만히 따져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자녀의 소중함을 잃어버린 양 한 마리의 가치보다도 더 못하게 생각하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삶에 분주하고 물질에 쫓겨 정신없이 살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소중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채워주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는 그렇게 자녀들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변명할 수 있겠지만 나의 생각과 상관없이 내가 살아왔던 현실의 모습은 당장 급했던 자신들의 갈급함 때문에 그리고 당장 필요로 하는 생업의 일 때문에 정말 중요한 우리의 자녀들을 방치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육신적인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보다 앞서 하나님 앞에서 실족하지 않는 자로 온전히 세우는 것을 주님은 더 원하십니다. 명심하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할 수 있는 마지막 퍼즐이다. 그것이 없으면 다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큰 그림의 퍼즐 조각 속에서 가운데 한 가지가 없어져 버리면 여러분 그거 멋지게 완성됐다고 액자에다 잘 만들어서 걸어놓고 싶으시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인생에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마지막 퍼즐과 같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간증하고 영광스럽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증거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바로 어디에 담겨 있습니까?
지극히 작은 이 소자와 같은 우리의 자녀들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 비밀을 우리가 붙잡고 온전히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오늘도 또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특별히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제자들을 향하여 어린아이를 통해서 세상이 볼 수 없는 지극히 작은 자여 소자와 같은 어린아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장 소중한 가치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세상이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었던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우리로 가장 소중하게 붙들고 보게 하셨사오니 비록 우리 육신적으로는 불구가 되는 연약한 모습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가장 소중한 것은 절대 양보할 수 없는 하나님 거룩한 백성으로 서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썩어 없어질 것을 주려고 하기 전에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의 비밀들을 채워줄 수 있는 거룩한 전도자여 또 온전한 부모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모든 일과 속에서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